닝샤 도착. 역시 대만의 꽃은 야시장 아니겠습니까?
왔어요. 한 마리.
한 마리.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구경을 해볼까요?
저쪽 방향이 먹을 게 많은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피체리?
죄송합니다.
지삼선. 고구마볼 먹어야 돼, 고구마볼.
이거야? 포테이토 볼.
Sweet potato ball 맞아, 이거.
이거야?
어, 다시 준비해. 무슨 맛 먹을래?
맛도 있어?
응. 후추 어떤데, 후추? 플럼, 자두. 땅콩. 아, 뭐가 맛있다 했는데. 먹고 싶다. 와, 시시. 시시. 50원이야?
응.
어. 하나 먹어볼까? 우리 이따가 애사비 꼭 먹긴 해야겠다.
이 정도. 응. 잘 보세요.
와. 이거 색깔도 여러 개지?
색깔 타로 맛이 나는 것 같아.
그래? 나 너무 맛있어. 자색 고구마칩을 찹쌀 도너츠로 만든 느낌?
맞아.
응.
정확하네.
응. 요 브랜드 자색 고구마칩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할 듯. 아, 여기 사이즈가 더 커.
아!
색깔도 섞어줘. 이래서 입구에서 사면 안 돼.
아니, 한 바퀴 돌고 뭘 먹을까?
응, 그래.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근데 맛있다. 어김없이 나타나는 취두부.
아, 난 도저히 안 되겠어.
응. 옛날에는 큐브 스테이크가 엄청 인기 많았고 유행했고 요새는 이 고구마볼이 엄청 릴스에 많이 뜨더라고.
응. 아,
그래서 그런가 이 집이 제일 많네. 고구마볼이 지금 하나 건너 뭐야 한 3개 건너 하나씩 있어.
그러네.
좀 맞는 것 같아. 지치기 전에 줄 서야 되나? 그 정도야?
파이가 뭐야? 이거야?
치킨, 그거, 넙대대한 거.
치킨 필렛? 80원?
그리고 또 특별한 맛은 없어. 치킨 돈가스 같아. 치킨 같아?
300원 주자.
응.
동전 좀 모아야지. 어. 집밥.
빨간 소스가 아니고 이거는
어떻게 할래?
데리야끼 먹고 싶지.
아니, 나는 소금 먹고 싶은데.
나도 소금. Small size one.
Small size.
아, 뒤에서 기다리래.
아,
네.
그래, 근데 꽁꽁 숨어져 있어야 돼.
응.
꽁꽁.
와.
보이나요?
보여, 보여.
이렇게 겁나 뜨거워요.
맛있겠다. 그니까, 겁나 뜨거워? 방금 튀겨가지고.
봐봐요.
잠깐만. 맛있게 찍을 수가 없어. <laughs> 먹어봐봐, 먹어봐봐.
먹어봐. 약간 미니스탑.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응.
맛있다.
맛있네.
완전 맥주 안주야.
완전.
고기도 두툼해. 김난다. 나 되게 기름 쩐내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어. 생각보다 괜찮네. 아, 이게 향신료의 힘인가?
나 이게 지금 제일 맛있어.
맞아.
역시 근본은 큐브 스테이크랑 지파이다. 결국엔 줄을 서버렸다. 대만 미슐랭이라는 말에. 대만 미슐랭이라는 말에 참지 못했어. 이까지 왔는데 먹어야지.
솔직히 먹어야지.
맞다, 이까지 왔으면 먹어야지.
여기까지 와서 먹어야지.
근데 벌써 몇 개를 샀지?
지금 저희가 지금 4개밖에 안 샀어요.
버섯이랑 고구마볼이랑 지파이랑 큐브 스테이크.
근데 이 정도면 충분히 먹겠다.
맞다, 이거 양 안 많잖아.
바다라니.
부지런하게 먹어야지.
맞아. 돼지런?
응. 나 이거 따실 때 또 이거 먹어보고 싶네.
아, 이거 한번 먹어보자. 한 조각.
네. 무서워. 와.
비주얼. 햇빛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잘 나와.
아, 그래?
우. 뜨거울 때 한 입. 맛있다.
맛있는데?
아는 맛이 무섭지.
아, 소금하게 맛있다. 감칠맛 돌았네.
큐브 스테이크?
맞아.
우리 옛날에 뭐지? 모모 스테이크 먹는 맛.
저 근데 안에
우리는 5번이야. 음식 나오면 꺼낼까? 집어버렸어. 젓가락질 잘해요. 비주얼은 근데 진짜 애매하네.
응, 영파이네.
그래, 역시 있다니까.
뭐 우리 한 4시간 정도.
어때, 어때? 어떤데? 왜?
제 스타일 아닌데요?
응, 나도. 미슐랭까지? 나는 잘 모르겠어. 짠득짠득하긴 해. 비리지도 않고.
이거 섞어 먹는 거야?
몰라.
이건 뭐야?
아까 우리가 열심히 찍은 굴전, 이거 넣으니까 맛있다.
응. 아, 그래?
응. 그 굴전판은 다른 사람에게 다 갔던 것 같아.
응. 맞아.
우리는 그 다음 판인 것 같아. 이렇게 오래 걸릴 리가.
나다음 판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한 20분 기다린 것 같아, 들어와서.
그러니까.
맛있다. 괜찮지?
이제야 <laughs> 이거 절대 먹어.
이거를 해야 돼.
반드시 먹어야 된다 이거.
테이블에 놓여있는 이거.
반드시
이거 올리니까 진짜 개꿀맛.
반드시 먹어야 합니다. 아니 외국에서 하니까 이거 찍으면서 막 뭐 얘기하는 것도 좀 편하네. 어차피 맞지?
맞아, 옆에 한국인 있었으면 조금 신경 쓰이잖아.
맞아.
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는데 이거.
약간 스리라차 같으면서
오,
짭조리 하면서.
어 맞아. 다 하는데?
아니, 대만 한복판에서 갑자기 종로 닭도리탕이 나오냐고.
꿀바리.
반갑게.
아, 너무 반가운데?
진짜. 이렇게 반가울 일이. 70년 역사래.
곧 70년.
70년 역사.
우와. 와, 진짜 포차 느낌으로 저렇게 해놨네. 저러면 소주도 팔겠다. 역시 여행은 젊어서 다녀야 돼.
응.
지금도 이렇게 힘든데. 여행도 잘 맞아야 다니는 거 알지?
맞지.
합격.
차도 우리가 서로 잘 맞춰주기 때문에. 절도 있네. 절도범이세요?
근데 이 카메라가 진짜 또 좋은 게 있잖아.
응.
반응 속도가 진짜 빨라.
아, 키면 바로 그냥
키면 바로 켜져. 띵. 응, 메리 크리스마스가 걸려있네. 맥주. 와, 뭐야? 근데 이런 것도 찾아보고 사 먹어야 되는데 뭐가 맛있는지. 아, 편의점도 신라면 부숴 먹게 생겼어.
신라면 부숴 먹을래?
이까지 와서. 그럴 수 있지. 사실 그럴 수 없어.
오!
립톤?
빙고가 있네.
바나나 우유. 계속 먹고 싶었나 봐, 바나나 우유가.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도전해볼까? 립톤이래. 립톤이면 믿을만 하잖아. 나 상큼한 거 먹고 싶어.
컵라면
당연하지. 드디어 먹는다.
이건 뭐야?
나는 이거.
골드 메달? 몇 개 몇 개?
두 개.
두 개만 사?
아니? 다른 종류.
아, 다른 것도.
컵라면 하나 먹어줘야 되는데. 속이 더부룩할 것 같아. 하늘보리. 하늘보리 있다.
하늘보리가 있어? 이거 음영이랑 동의 아니야?
고기는 너무 다 식어버렸어. 립톤. 약간 라임 맛 나는 아이스티인가? 요란하게 해야 돼. <laughs> 아름다운 소리 아닙니까?
타이완 비야. 탄소.
이게
여긴 벌써 꽃이 폈네? 벌써 봄이 왔다고. 아니 우리나라도 목련나무 보면 벌써 봉우리 져 있디.
응. 벌써?
어.
벌써 뭐 그건 따뜻하다고?
따뜻하진 않은데 목련이 원래 좀 빨리 피잖아. 응.
관심이 많네 꽃에. 역시 눈눈이이라고.
어머 어머 어머.
눈눈이이가 아니라 뭐야? 그거 뭐야?
아 저것도 봐야 된다.
유유상종이라고.
와 이제 좀 더 대만옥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개가 뛰댕기. 무서워. 근데 대만은 다 개가 커. 큰 개를 좀 좋아하나 봐. 집 지키는 개를 좋아하나?
네? 제 사람이야.
아 그러니까. 동그라니 혼자 뭐하니? 안녕?
들기.
네가 진짜 비둘기구나. 어제 봤던 애는 대만 비둘기인 줄 알았는데 다른 새인가 봐.
아 그러네.
이거 진짜 비둘기 맞잖아. 우리랑 익숙한 우리나라 비둘기. 이거 밤에 보면 진짜 멋있는데.
아 진짜?
어, 조명이 예술이야. 요 앞에서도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고 올게요. 헉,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두 개 샀어. 아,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게 뭐라고 그렇게 갖고 싶었지?
어? 이거 다르게 생겼지?
어? 다른 놈 나왔어. 괜찮아. 그것도 귀엽네.
근데 뭐 다른 애가
귀엽긴 하네. 얘도 유명하잖아. 시나모롤.
아 이거 아닌데?
진짜? 너무 차갑다. 그냥 건너나 이거?
아 진짜? 이건 뭐 안 되네. 이런 거 먹고 싶어.
진짜? 소장용이야? 웨이팅 등록 완료. 아, 이게 메뉴판이네. 뭐 먹을래?
아까 말한 게 오징어야?
아, 오징어. 우린 지금 빠르게 움직여야 돼. 다시 한 15분. 우리 몇 번째? 여섯 번째네. 여섯 번째다.
20분이었나?
20분 맞아. 30분 아니고 20분 맞아.
이게 건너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는 거야.
왼쪽으로 가는 거지. 가서.
큰 길로 더 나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음식점 웨이팅을 걸어놓고 또 음식을 먹으러 가는.
진짜
아, 근데 오늘 아깝다. 지금 11시인데, 11시 맞나?
지금 좀 10시 20분.
10시 20분이야? 아, 그래. 10시 20분인데 아직도 아침을 안 먹었다니.
아, 그러니까 어제 좀 일찍.
소장집 사람 개 많음.
요피아오. 어, 그래? 이거 아니고? 아, 아니네.
아, 이건가?
아, 이거 맞나봐.
아, 이거 담아가야 되네.
말씀드려야 되나?
이거 담아야 되네.
아, 담아야 돼? 아, 알아서 담아야 되는구나. 아, 충분하네, 시간. 쏘리, 쏘리. 음식을 다 해놓은지 몰라.
그러네. 나도 몰랐다.
이거 할까? 베이컨?
베이컨?
치즈?
베이컨, 베이컨.
베이컨 오믈렛 하나. 뜨거워. 오.
많이.
이거 같은데? 아, 얼마나 좋아.
그대가 너무.
우리는 웨이팅 다 해놨으니까. 와, 사람 많아졌어. 우리 오픈런 하기 잘했다. 이거는 오픈런도 아니야. 오픈 1시간 전에 가서 웨이팅 등록해놨다. 삼미식당 기다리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를 뿌려 먹는 게 맛있네. 응, 나는 이게 맛있는 것 같아.
응. 맛있는.
응. 맛있게 매콤해. 음.
클리어. 요구르트를 하나씩 또 판다. 응. 오빠 먼저 한 모금 해. 와, 설레 설레. 설레 설레 버려. 뭐 먹을래? 연어, 연어.
이거 어떻게 주문하는지 알아?
연어 여기. Salmon.
<clears throat> 영어로 쓰면 되네.
연어 6조각이랑 오징어 초밥 3개. 생강. 와사비 하나로 해서 같이 먹자.
응.
와, 이 국자가 짱, 짱 큰데? 와, 대박. 오, 뭐야, 맛있겠다. 이게 오징어 초밥.
같이 나오는 거 먹은다.
응. 대망의 연어.
모르겠다.
미쳤다. 어머! 근데 밥이 이만. 와, 먹기 힘들어.
밥이 이렇게 생겼어. 뭔가 되게 인위적으로 생겼어.
맛있다. 이거 엄청 오독오독한데?
깐치는 처음 먹어봐. 맛있다.
자극적이지 않고 그냥 적당한 간에 부드럽고.
맞아. 가자. 얼마 나왔어? 690원? 귀여워. 맨홀 뚜껑이 귀여울 일인가?
약간 이런 골목이 지금 대만 감성이 물씬 나는 그런 거 아닐까요?
감성이 있네.
와, 이거 우체통인가 봐.
오, 우체통.
맞지.
헉, 뭐야, 새가 물어다 주는 약간 그런 느낌?
그런가 봐. 제비 같은 느낌인데. 이것도 예쁜데?
그래.
근데 왜 일로 갔지 우리? 이게 직진인가 혹시?
응, 이 길 맞아. 삼미식당 완전 3만 원의 행복이야.
맞아.
완전 대만족.
공원에.
아, 대만족까진 아닌가?
근데 나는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막 존맛탱은 아닌데?
아는 맛이긴 하지.
어,
응. 그래, 나 밥이 너무 별로더라.
응.
왜 그렇지?
밥이 너무 착착해.
밥이 진짜 별로였어.
그 막 간한 그런 밥이 아니라 에다가 응, 맵다 그냥.
간이 엄청 약했어. 응.
와사비 싸다 많은 만큼.
와사비도 정성스레 안 넣고 그냥 진짜 묻힌 느낌.
맞아. 밥을 이렇게 들고 와사비가 쌓여 있잖아.
응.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이렇게 한 거야.
<laughs> 어떡해?
<laughs> 이렇게.
웃겨. 오늘도 이 친구가 우리를 반겨줘. 좀 있으면 뛴다.
얼마나 나가고 싶을까?
나가고 싶어. 근데 앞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 몸이.
달려. 나 뭐야?
네트워크? 괜히 궁금해. 이게 뭐야?
읽지도 못하겠다. 아예 몰라가지고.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 주차장 쪽으로 왔다 지금.
이렇게
마, 일로 올라가자.
아, 할 수 있나?
아니?
안 나가나?
아니?
가능하나?
아니?
뭐 그래, 한 1시간?
아, 1시간. 카발란 사고 대충 정해져 있잖아, 과자랑.
뭐 11시부터 24시간 아니다. 하이디라오 있다.
맥도날드 있네. 맞네, 대박. 그럼 쉽게 먹지.
미니어처 어디 있는데?
몰라, 찾아봐야 돼.
오자마자 술부터 아주 그냥. 산토리 이거는 싸네. 아까 무슨 세트 그런 거였나 봐.
가지고 바리바리 싸들고.
옷을 버려? 이거. 아, 부피. 촉촉한 그런 젤리 같은데? 그래, 일단 이런 거 하나 사야지.
응.
타로 멋지?
따로
약간 손 가볍 보는 거? 이건데. 오리지널.
석가 펑리수도 있다.
맞네. 헐, 대박. 석가폭리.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였는데?
이게 구아바?
이거 뭐야? 수박인가?
이거 오빠가 먹고 싶다는 거.
그거야?
응.
159면 비싼 건가?
석가.
이거 석가다.
너무 맛있겠다.
딸기가 하트에 들어있어.
어머, 귀여워. 나 진짜 귀여운 거 좋아하는 나라야.
받아줄래? 노리지 않았다.
오씨.
난 노리지 않아.
사야겠다.
이거 카드 먹을게.
그래. 어? 표정 왜 그래? 카드? 그래. 근데 이거 진짜 도박이다. 이거 안 올 수도 있는 친구.
안 오면 어떡해. 안 오면.
버린다. 뭐 그런 거 같은데. 와, 며칠 걸렸지? 진짜 한 2주 걸렸는데. 진짜 안 올까 봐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르겠네. 귀엽죠? 그럼 끝. 진짜 대만 안녕. 이것도 샀는데 파티스마트. 이건 면세점에서 샀거든요. 안에 25개 들어있는데 25개 들어있는데 이게 15,000원 정도거든요. 면세로 사면. 이거 하나에 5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튼 이제 오늘은 좀 편하게 자겠다. 택배가 와가지고. 진짜 안 오는 줄 알고 얼마나 불안했는데.